지난 2017년 환경부에서 이색적인 공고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에서 절멸됐다고 보고 있는 소똥구리를 찾는 공고였는데요. 이 공고에는 보시다시피 현상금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수배가 완료된 상황이지만 당시에 이 공고로 인해 소똥구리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었죠. 공고를 자세히 보시면 50마리에 5천만 원으로 명시되어 있어서 마리당 100만 원의 몸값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이 와전되면서 소똥구리를 찾으면 5천만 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생긴 겁니다. 거기다가 소똥구리라는 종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부족해서 소똥에서 발견되는 기타 풍뎅이류나 다른 종의 소똥구리가 공고에 나온 소똥구리로 오인되어 신고되는 사례가 빈번했죠. 환경부 공고에 명시된 소똥구리는 소똥구리과에 속한 한 종명으로 앞에 아무런 수식어가 없습니다. 국내에는 소똥구리 이외에도 뿔소똥구리와 애기뿔소똥구리, 그리고 왕소똥구리와 창뿔소똥구리 등 다양한 소똥구리가 서식하고요. 이들은 모두 공고와 무관한 현상금 빵원인 녀석들인 거죠. 심지어는 소똥구리과가 아닌 보라금풍뎅이를 소똥구리로 오인하여 기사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소똥구리 현상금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 하고 오늘은 실제 소똥구리과 중 한 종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왕소똥구리는 국내에서 절멸된 것으로 추측되어 논외로 하기로 하고 현재 국내에서 발견되는 소똥구리과 중 가장 크고 멋진 뿔소똥구리를 만나보기 위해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제가 소똥구리를 만나러 이곳 제주도까지 온 이유, 바로 제주도의 상징과도 같은 이 말들 때문입니다. 소똥구리는 이름처럼 소똥을 먹고 살아서 붙여진 이름이지만 말똥 역시 소똥구리들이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말똥구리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축산업의 발달로 이런 자연방목지들이 거의 사라지고 대부분의 소들이 축사에 가둬진 채 항생제가 섞인 곡물사료 위주의 먹이를 먹다 보니 더 이상 소똥구리가 먹을 수 없는 똥이 되었을 뿐 아니라 축사의 시멘트 바닥으로 인해 땅속 밑에 굴을 파고 사는 습성의 소똥구리가 살아가는 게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점차 멸종되어가는 소똥구리가 늘어나고 있고 그나마 남은 종들마저 제주도처럼 방목지가 많은 특수한 지역을 제외하면 만나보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도 이곳 제주도에서만큼은 아직도 어렵지 않게 소똥구리 종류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목표종인 뿔소똥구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행히 말들은 이렇게 가둬져 있는 상태고 지금 방목했을 때는 이곳에다가 이제 풀어놓게 되는데, 자, 여기도 똥이 보이죠? 자, 이런 곳곳에 이제 똥들을 뒤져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겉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어유 좀 분해돼 있다. 자, 이 소똥구리를 만나보기 위해서는 이 소똥 정도는 물론 말똥이긴 하지만 몸에 떡칠을 할 각오를 하고 해야 됩니다. 오우, 딱딱해. 땅이 안 들어간다. 어?
뭐야?
똥풍뎅이. 자, 이런 게 이제 똥풍뎅이인데, 똥풍뎅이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굉장히 여러 종류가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마음에 드는 똥을 발견했어?
자, 여기 보시면 이 먹음직스러운 똥이 있고, 여기 이렇게 똥들이 막 파헤친 흔적이 있잖아요. 분명히 이거 봐. 이런 건 이제 애기 뿔소똥구리나 똥풍뎅이 이 정도 크기면 파고 들어간 거지. 소똥구리 같은 경우에 똥 바로 아래쪽으로 땅을 파서 활동을 합니다. 이거다, 이거다. 뿔소똥구리 흔적 보이지? 이게 딱 뿔소똥구리가 들어간 자리야. 이 정도 사이즈는 여러분들 뿔소똥구리밖에 없거든요. 자, 무조건입니다. 보세요. 나간 건 아니겠지 설마? 들어갔다가? 어? 나왔다.
어디 봐.
여기, 여기, 여기. 와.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어때?
야, 드디어. 야, 예쁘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뿔소똥구리입니다. 자, 진짜 멋있게 생겼죠? 와. 자, 뿔소똥구리가 제가 한 10년 전쯤인가 강원도에서 굉장히 많이 발견을 했었는데, 자, 이제 이 뿔소똥구리를 볼 수 있는 곳은 내륙에는 사실상 거의 다 이제 방목하는 곳이 없어지다 보니까 거의 사라진 상태고요. 이렇게 제주도나 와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타 작은 섬들에도 방목하는 곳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발견이 되긴 하지만 거기도 이제 나중에는 점차 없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제주도마저 방목하는 곳이 사라진다면 더 이상 이 뿔소똥구리를 볼 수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아, 진짜 멋있죠? 자, 근데 이 뿔소똥구리가 보통 한 마리만 있진 않거든요. 보통 얘네들이 이제 쌍 단위로 있기도 하고, 보통 이제 똥을 이 흙 아래쪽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번식을 하게 되는데, 암컷 한 마리가 최대 6개까지 산란을 해요. 자, 이제 곤충치고는 굉장히 적은 산란량이죠. 그래서 이제 막 갓 우화한 개체들을 만난다면 똥 하나에서 최대 6마리까지 나올 수도 있지만, 사실상 뭐 한 쌍에서 두 쌍 뭐 요 정도 발견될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구멍, 구멍. 여기 구멍 들어갔지? 일로? 일로? 제발 땅이 잘 파져야 할 텐데 잘 파질 리가 없지. 자, 잘 파진다. 어? 뭐가 움직이는데? 있다. 자, 여러분, 뿔소똥구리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 굉장히 좀 소형 개체네요. 일단 암컷도 한번 찾아볼게요. 아, 귀여워. 자, 으아. 어? 나왔다, 나왔다.
안녕. 안녕. 그래. 잠깐만 네 똥 좀 보고 갈게. 자, 여기 보시면, 자, 뿔소똥구리입니다. 암컷 같은데? 자, 암컷이다. 자, 이렇게 한 쌍이 나왔는데, 자, 암컷도 뿔이 있긴 한데 굉장히 작아요. 이렇게 돌기처럼 나 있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쌍이 들어있었는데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게요. 오! 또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야, 수컷이다. 이야, 오, 장각이야, 장각.
뿔 엄청 커.
여기 뿔이 긴 걸 가지고 이제 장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이 정도면 굉장히 대형 개체입니다. 진짜 무슨 외국 곤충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야, 진짜 멋있다. 자, 지금 보이는 두 마리는 모두 수컷 뿔소똥구리인데, 아래쪽 소형 개체의 경우 단각이라고 해서 뿔이 상당히 짧고 가슴판 흉곽의 높이도 낮지만, 대형 개체의 경우 뿔이 상당히 길고 크며 가슴판 흉곽도 높고 우람하게 발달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암컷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명확한데요. 딱히 설명하지 않아도 뭐가 수컷이고 암컷인지 구분이 가시죠? 이렇게 수컷은 굉장히 우락부락하고 멋지게 생겼고, 암컷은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아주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둥이 부분을 보면 소똥구리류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 부분이 마치 삽과 같은 역할을 해서 보다 쉽게 똥속이나 땅속을 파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이런 소똥구리 같은 멋진 곤충들이 앞으로도 좀 보기가 쉬웠으면 좋겠는데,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점점 보기가 힘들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이게 뭐 환경이 파괴돼서 그렇다기보다 그냥 요즘 방목하는 소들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건데, 좀 그런 면에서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자, 흙 안쪽으로 파면 땅 속인데 지금 소똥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소똥이? 이게 뭘 의미하냐면 소똥구리가 소똥을 가지고 흙 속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먹기 위해서 여기다 산란을 하기도 하고요. 이제 경단을 빚어서 이제 가지고 내려와서 산란을 하는데, 이러한 현상 때문에 소똥이 땅속에서 분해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소똥구리를 이제 환경 분해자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똥이거든요. 소똥을 이렇게 가지고 들어갑니다.
말똥이잖아.
자, 이런 말똥을 이제 경단처럼 말아가지고 공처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산란을 하고, 경단 하나당 알을 하나 놔요. 그래서 그 안에서 성충이 될 때까지 한 마리가 서식을 하는데, 이건 이제 경단은 아니고 그냥 똥 같아요. 자, 이쯤 하고 이거는 여기 덮어둘게요. 얘네들은. 이후로도 뿔소똥구리의 서식 밀도가 궁금해서 몇 군데 더 확인을 해본 결과 아주 넓은 범위에서 많은 개체가 서식하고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뿔소똥구리야, 나와라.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소똥구리 중 가장 멋진 뿔소똥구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역시나 그들의 서식지인 초지와 주식인 소똥과 말똥만 꾸준히 유지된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을 만큼 안정적인 개체수를 유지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현재는 비슷한 종인 애기뿔 소똥구리가 멸종위기 동식물 2급에 등재되어 있지만 생태적으로 보나 서식 밀도로 보나 뿔소똥구리가 훨씬 더 보기 어려워지고 있는 곤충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이 친구 역시 멸종위기 동물에 이름이 올라갈 거라 생각이 드네요. 뭐 물론 등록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어 보이지만요. 이번에 방문한 이곳 역시 언제 호텔이나 리조트가 들어설지 모르니까 말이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